샬롬, 주님의 평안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나에게 허락되어진 시간의 선물을 잘 활용하고 계시는지요? 오늘 하루는 어제와 똑같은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주신 선물의 하루임을 고백하시고 청지기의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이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오늘 본문을 보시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이후 아브라함의 행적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이 이십 년 정도 정착했던 헤브론의 마므레를 떠나 네게브 땅 그랄로 이주하였습니다. 참고로 네게브는 헤브론 남쪽의 광활한 방목지대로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기 직전에 잠시 머물렀던 적이 있는 곳입니다. 성경에서는 그가 떠난 구체적인 이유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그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도 아브라함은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가게 되는데 그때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 바로에게 아내인 사라를 누이로 속입니다.
그런데 본문 이 절을 보시면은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랄 왕으로 소개된 아비멜렉은 그 이름의 뜻이 내 아버지는 왕이다입니다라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 속에 담긴 가치관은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과 어떠한 충돌이 일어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를 데려갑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또다시 사라를 누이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실망스러운 아브라함의 대처 때문에 사라는 또다시 다른 남자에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다만 이때 사라는 경수가 끊어지고 아이를 가질 수 없었기에 동맹의 목적으로 데려간 것으로 보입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반전의 상황이 일어나지요. 삼 절을 보시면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셔서 사라를 보호하십니다. 그 밤에란 원문에서는 바로 그날 밤에를 의미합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틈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하심이 그대로 드러나는 부분인 것입니다. 꿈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로 아비멜렉이 사라를 범하지 못하도록 막으십니다. 그러자 아비멜렉이 크게 놀라게 됩니다. 사 절과 오 절을 보십시오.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가까이 하지 않았다 이 원문의 의미는 성적인 접촉을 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즉 아비멜렉은 사라를 데리고 오긴 하였으나 성적 관계를 갖지 않았다라고 하나님께 항변하는 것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지 않았다면 그녀를 데려오지도 않았을 것이기에 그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을 합니다. 오 절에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이란 마음의 거리낌이 없고 다른 사람을 손으로 해한 일이 없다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의 기준에서 아비멜렉의 행동은 도덕적인 비난을 받을 만한 일이나 당시의 기준으로 보자면 그의 행동은 왕으로서 합법적인 권한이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을 아브라함의 말에 근거하여 정당하게 행한 것임을 하나님께 주장했던 것입니다. 억울함을 호소하는 아비멜렉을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비멜렉에 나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비멜렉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일 뿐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소개합니다. 선지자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일반적인 사람들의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긴밀하고 가깝습니다. 아브라함을 단순히 여러 족장들 중에 하나에 불과하다라고 보았던 아비멜렉에게 하나님께서는 그가 특별하게 구별시킨 존재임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 특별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어떤 일도 가능한지 보십시오. 칠 절에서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중보 기도를 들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합리적이지 않은 측면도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위기 앞에서 아내를 두 번이나 외면했습니다. 우리로 치자면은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으로 다뤄야 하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기 바로 그 직전까지도 아브라함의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죄한 듯 보이는 그 아비멜렉을 나무라시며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호하십니다. 아브라함이 귀한 존재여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행한 그 모든 뒷일을 다 막아주신 걸까요? 절대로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포기함 없으신 그 사랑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 나를 향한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있기에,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의 아바 아버지 되시기에 우리는 세상 바라보지 않고 엉뚱한 곳에 마음 쏟고 에너지를 쏟는 것이 아니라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믿음의 발걸음 걸어가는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 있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우리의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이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흐르는 강물과 같은 존재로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 사랑을 흘려보낼 때 하나님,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고 복의 근원으로 마르지 않는 샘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셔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 알지 못하는 모든 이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